안녕하세요, 밀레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칠월 칠일, 칠일입니다. 아우, 발음이 세네요. 아, 좀 당황스러운데 조금 전에 제가 주식을 구매하는 영상을 찍었는데 아, 불행하게도 마이크가 켜지지 않아서 아, 다 날라갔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제가 오늘 어떤 걸 샀고 무엇인지 좀 보는 영상을 좀 다시 찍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요거를 체크했어야 되는데 마이크가 안 켜져 있어서 방송을 키지 못했어요. 오늘 좀 마켓 시장을 보면 어제 그 나스닥 최고치를 경신한 후에 약간 횡보하는 듯 하면서 계속 살짝살짝씩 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어요. 와, 진짜 이 나스닥은 이제 만을 오르는 건 그냥 기본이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거의 뭐 칠월달 들어서는 만 밑으로 빠진 적도 없고 거의 계속 우상향하고 있어요. 이 우상향이 어디까지 될지 참 대단합니다. 그리고 또 미국이 또 돈을 푼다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 돈이 유입되면서 어, 참 주식이 더 오를 것 같은데, 근데 이 다우존스 형은 왜 이렇게 맥을 못 출까요? 보면은 코로나 때도 아직 회복 못했어요. 아직 코로나 때에 비하면 저렴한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거의 작년 이맘때쯤 거의 일 년으로 가격이 복귀돼 가지고 이 사이에 오른 거는 뭐 아무것도 아니다 이러고 있는 것 같고, 오늘도 내려가고 있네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어떤 주식을 샀냐면, 어, 제가 여기 지금 마이너스가 너무 많은데 여기 중에서 저 에스피에이치디를 한 주 샀어요. 이 에스피에이치디를 삼십이 점 육구 달러에 좀 샀습니다. 이 삼십육 점 육구, 뭐 지금하고 똑같은 가격이네요. 왜 샀냐면 제가 산 가격보다 떨어졌고, 제가 이제 칠월 달에 배당 이티에프를 오 퍼센트 이상 가져가겠다, 오 퍼센트 정도 사겠다 했잖아요. 그 계획에 맞춰서 에스피에이치디를 구매했습니다. 이렇게 장이 안 좋을 때 만약에 에스피에이치디가 저, 제가 산 가격보다 떨어져 있다 그러면은, 어, 계속 줍줍할 예정입니다. 에스피에이치디를 간단하게 보면, 저, 저리가 에스피에이치디를 간단하게 보면, 어, 인베스코에서 운영하는 거고요. 에스피 오백에서 하이 고배당을 주는 주식 중에 오십 주를 운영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오십 개 주식, 오십 주가 아니라 오십 개의 주식을 포트폴리오로 운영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최근 삼 년 동안은 모닝, 모닝스타 일 위였지만 그래도 오 년 동안은 모닝스타 쓰리였다. 뭐 이런 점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대부분 보면 고배당주예요. 그래서 제가 좀 사놓은 이 에이티앤티도 있고, 그 다우에게 종목 중에 아이비엠, 아이비엠도 고배당이죠. 그리고 버라이즌도 배당을 많이 주죠. 그리고 아트리아 그룹도 거의 칠, 팔 퍼센트 주는 배당주예요. 그래서 이런 배당주를 가지고 있어서 뭐 헬스케어도 있고 에너지도 있고 뭐 유틸리티도 있고, 그래서 배당주 위주로 운영하는 회사입니다. 아, 이티에프입니다. 그래서 high, high dividend이죠. 그래서 배당은 에스피에이치디가 월별로 배당을 줘요. 그래서 약간 리츠주 같은 성격인데 배당률도 한 오 퍼센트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꽤 괜찮은 이티에프입니다. 그리고 오늘 또 구입한 거는 제가 구입한 거 중에 이 에스피엘지를 샀어요. 왜 에스피엘지를 왜 샀냐? 성장주 포트폴리오도 있는데 괜찮은 포트폴리오라고 생각하는 게, 어, 여기에 기술주도 많이 가지고 있어서, 음, 헬스케어도 있고 뭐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아마존 요런 주식들도 비중을 꽤 높게 가지고 있어요. 그 요것도 나중에 좀 자세하게 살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여기에 배당도 주기 때문에 배당은 한 일 점 팔 퍼센트 정도 줍니다. 그래서 괜찮은 주식이어서, 아, 괜찮은 이티에프여서 제가 오늘도 한 주 구매했어요. 그래서 전에 샀던 가격하고 좀 비슷해서, 어, 지금 장에서는 괜찮게 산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제가 한 팔십 달러 언저리로 구매를 하기 때문에 이제 요 두 개를 사면 한 칠십 달러를 산 건데, 어, 이제 십사 달러를 보태서 제가 씨씨엘을 샀습니다. 씨씨엘은 크루즈주고요. 지금 운영을 거의 못해서 많이 떨어졌는데, 제가 이거 한번 잘못 사가지고 지금 이십일 점 오공에 여덟 주를 사놨거든요. 그래서 이게 마이너스가 오십삼 달러예요. 그 제 주식 중에 거의 이 주식이 대부분의 마이너스 한 오십 퍼센트 될 거예요. 제가 지금 백이십오 달러니까 오십 퍼센트는 아니어도 한 삼십 퍼센트는 얘 때문에 마이너스죠. 거의 지금 바닥을 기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한 주씩 사가지고 한 평단을 한 십팔 달러 정도로 맞출까 좀 생각을 하고 있어서, 요렇게 시간이, 아니, 요렇게 달러가 조금씩 남으면, 어, 계속 매수할 예정입니다. 뭐 한 십 달러 가면 더 좋은 것 같고, 지금은 좀 많이 내려왔다고 생각해서 더 샀어요. 씨씨엘이 그래도 지금 자금이 좀 확보가 돼 있기 때문에 오래 운용을 하지 않아도 버틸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믿고 구입한 거고, 그리고 뭐 크루즈 중에서는 거의 선두 업체이기 때문에 망하게 두진 않을 거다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언택트다 보니까 이렇게 좀 백신이 나오기 전까지는 운영을 못 하더라도 뭐 내년쯤은 다시 운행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구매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세 가지 주식을 구매했고요. 다시 정리하자면 SPLG, SPHD, 그리고 CCL 요 세 가지를 구매했습니다. 아, 내일은 꼭 이 녹화 버튼을 꼭 누르면서 마이크도 체크할게요. 제가 아이패드로 이 방송을 찍는데 오늘 껐다 키면서 좀 실수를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배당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배당이 얼마나 올랐는지 한번 다시 정리할게요. 제가 요 The Rich랑 요 두 가지를 쓰는데 요거는 배당을 보는 걸로 쓰고요. 그리고 마지막 정리, CCL. 씨씨엘은 제가 십사 점 구공구에 한 주 샀고, 그리고 SPHD 오늘 한 주 샀죠. SPHD 삼십이 점 육구, 그리고 SPLG 삼십칠 점 이삼. 배당은 한 삼 달러 정도 오른 것 같네요. 오늘 제가 월별 받게 되는 배당은 요렇게 되고요. 아, 이제 한 이월달, 오월달, 팔월달, 십일월달은 이제 거의 이만 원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아마 저게 이티에프들이 저때 많이 주는 것 같아요. 배당은 백오십일 달러로 조금 올랐습니다. 언제 이백 달러 될지 제가 이게 조금씩 사기 때문에 오르는 게 이백 달러 오르려면 한 이번 달 말이면 이백 달러 정도 되지 않을까요? 그 목표를 향해 달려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내일도 주식 사러 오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